이건 내 것이라는 말이니까요. 고성희는 다음날 아침 곧바로 변호사를 만납니다. 전략은 간단해 보였습니다. 박진석이 자신의 재산을 불법적으로 가압류했다는 프레임을 만들고 그걸 이혼 귀책 사유와 묶어 재산 분할과 이혼을 동시에 몰아붙이는 것. 고성희는 계획을 말할 때 목소리가 낮아지고 빨라집니다. 낮고 빠른 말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연기입니다. 가압류요. 그거 불법이잖아요. 내 재산을 누가 마음대로 묶어요. 변호사는 펜을 들었다가 고성희의 눈을 한번 보고 내려놓습니다. 변호사는 고성희의 눈에서 서류보다 먼저 돈의 냄새를 맡습니다. 착수금부터 정리하셔야 합니다. 고성희는 질문을 싫어합니다. 질문은 빈틈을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사실처럼 눌러 말합니다. 끝나면 후하게 드릴게요. 풀리면 그때 정산하죠. 끝나면이란 말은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아니라 바람에 가까운데요. 변호사는 바람 위에 서지 못합니다. 다만 변호사는 대놓고 고성희를 밀어내지 않습니다. 지금 고성희를 밀어내면 고성희는 다른 변호사를 찾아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할 테니까요. 변호사는 조건을 더 깔끔하게 늘어놓습니다. 가압류 진행 경위, 위임장, 통지서, 그리고 사모님이 사인한 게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상대가 움직인 통로도요. 변호사의 말에 고성희는 엷은 미소를 보이는데요. 고성희의 계속되는 끝나지 않는 전쟁의 종착역은 과연 어디로 향할까요? 여러분 같이 숨죽여 지켜봅시다.